안녕하세요. 융합캡스톤 디자인 스타트업 팀입니다. UiPath RPA를 이용해 쇼핑몰 검색 광고 자동화 시스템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먼저 RPA는 Robotic Process Automation의 약자로 사람이 하는 반복적인 업무를 소프트웨어 로봇이 대신하는 것입니다. RPA를 효율적으로 이용한 영화 배급사 F의 사례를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수천 개의 영화를 수십 개의 플랫폼으로 보내는 배급사 F는 매월 판매 내역에 관한 정산을 각 플랫폼의 양식에 맞춰서 일일이 수기로 작업했습니다. 이 작업은 평균 2, 3일이 소요되었으며 사람이 하는 일인 만큼 업무 실수도 다수 발생했습니다. 배급사 F는 더 효율적인 작업을 위해 RPA를 도입하여 작업 기간을 3시간으로 단축하였고 업무 실수 및 오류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창업 활동을 하며 이처럼 RPA가 필요한 단순 반복 작업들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중 마케팅 분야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검색 광고와 CPC는 노동 집약적이고 시간이 많이 드는 일이라 저희의 자동화 시스템을 상용화한다면 저희 같은 스타트업을 비롯한 많은 기업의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기업 입장에서 이런 키워드의 업무를 하는 것은 직접 인건비를 사용하여 인력을 사용하거나 외부의 광고 대행사를 사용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두 방식 모두 저희가 구현한 RPA 자동화 시스템에 비해서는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왜 키워드 작업, 즉 검색 광고와 CPC를 집행하는 게 어려운지 한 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사과를 검색해보면 100만 개 이상의 상품이 노출됩니다. 여기서 앞페이지에 내 상품을 노출시키려면 사과라는 키워드에 아주 높은 광고 비용을 걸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과와 연관된 세부 키워드는 어떨까요? 당도 높은 사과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단 420개의 상품이 나옵니다. 이 키워드에 대한 검색수는 260건입니다. 물론 사과라는 키워드보다 절대적인 검색수는 적겠지만 검색수에 비해 경쟁자가 적은 틈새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키워드를 찾아내고 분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저희는 RPA를 이용해 앞서 말씀드린 검색 광고와 CPC를 집행하는 비용을 비약적으로 줄이며 꿀 키워드를 찾아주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UiPath Studio를 이용해 개발을 진행하였고 개발 언어는 Visual Basic으로 선택하여 개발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확장 프로그램의 설치와 사용자 정보 설정값 입력이 요구됩니다. 대략적인 전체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에 사용자가 얻고자 하는 키워드들을 입력받기만 하면 RPA가 수많은 반복 작업을 거쳐 정제된 최종 키워드를 메일로 전송합니다. 주요 activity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Sequence activity 내에 assign activity를 이용해 가장 최근에 다운받은 파일을 사용할 수 있게 하였고, 반복문과 insert delete activity를 이용해 연관 키워드 파일 카테고리 일치 확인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데이터 scraping 작업에서 UI Explorer를 이용해 해당 부분 CSS selector를 설정하여 주요 지표 중 하나인 상품 수를 추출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자동화 시스템의 효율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람이 최대 1000개의 키워드를 전부 검색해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상위 연관 키워드 10개를 추출하는 과제를 부여하였고, 인간과 RPA 로봇의 소요시간과 에러 횟수 지표의 차이를 보고자 했습니다. 실험 결과는 사람 작업 대비 약 74%의 시간 단축 효과를 보였고, 에러 횟수 또한 감소했습니다. 이는 10개의 키워드 카테고리 선별 작업의 결과였으며, 키워드의 개수가 많아질 시 그 차이는 더 커질 것입니다. 저희는 검색 광고 키워드 광고를 하고자 하는 소상공인 혹은 마케터를 대상으로 시스템을 개발하였으며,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해당 프로그램을 구동할 수 있는 디바이스만 있다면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비용으로 인력 낭비 없이 정확하고 다양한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그것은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시연 영상입니다. 처음에 사용자가 찾고자 하는 관리 키워드를 입력하고 네이버 광고에 로그인하고 키워드 도구에 관리 키워드 카테고리 추출을 위해 검색과 카테고리를 이제 엑셀 파일에 넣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사용자 관리 키워드의 카테고리가 다음과 같이 추출되었고요. 첫 번째 카테고리 관리 키워드인 디퓨저 연관 키워드 파일을 다운로드하게 됩니다. 연관 키워드 카테고리 추출 작업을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고요. 지금 백그라운드에는 해당 연관 키워드의 카테고리가 일치하면은 남겨놓고 일치하지 않을 시에는 삭제되는 작업이 지금 백그라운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리 키워드 향수의 연관 키워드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앞의 작업과 동일하게 연관 키워드 카테고리 추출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작업은 제가 직접 키보드에 치는 것이 아닌 RPA 소프트웨어 봇이 로봇이 하나하나 입력해서 카테고리를 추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과 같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면 사용자가 연관 키워드 주요 지표 엑셀 파일이 사용자의 메일로 전송이 되어 카테고리 상품수, 상품수 및 클릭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